지방을 많이 먹어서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어떤 순환 문제예요. 셀룰라이트는요, 진짜 허벅지 뒤쪽도 빼기가 힘들긴 하지만 어, 앞쪽 부분에 이 뭉텅이로 져져 있는 셀룰라이트가 빼기가 힘들어요. 대신 이거는 지방을 많이 먹어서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어떤 순환 문제예요. 셀룰라이트는 순환의 문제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식사나 생활 습관을 바꿔주시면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되고요. 그 이외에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마사지, 그리고 폼 롤러도 괜찮아요. 폼 롤러 마사지, 그리고 오일로 붓기가 항상 있을 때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거. 제가 일 회차 때 했던 종아리 펌핑 운동 있죠? 종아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 종아리에서 심장으로 근육 위쪽으로 우리가 혈액을 보내주잖아요. 이 펌핑 기능이 잘 되지 않으면 손발이 차갑거나 혈액순환이 굉장히 좋지 않겠죠. 그래서 노폐물을 빼는데도 이런 발목의 관절 운동이나 종아리를 좀 만져주시면 도움이 되게 많이 되실 거예요.